예, 감사합니다. 여기 서 있었더라면 박수를 한번 쳤을 텐데, 예, 그래도 우리 한번 2012년도에도 늘 예배 때마다 찬양으로 우리가 은혜를 끼쳐주셨는데 2013년 한 해 동안에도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끼쳐주기를 그렇게 바라는 마음과 격려하는 마음으로 우리 마라나타찬양대 한번 박수 한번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시험 문제에 다음과 같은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맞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PPT를 만들었는데요. 예. 자, 삶은 계란을 먹을 때는 갈로갈로를 치며 먹는다. 정답이 무엇입니까? 소금? 예. 역시 초등학교 5학년 다 나오셨군요. 예, 소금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간혹 아이들이 간장을 치며 먹는다, 또 겨자를 치며 먹는다 하는 아이들이 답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 아이의 답안지를 보고 선생님이 그만 기절했다고 합니다. 시험지에는 당당하게 가슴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아이들은 삶은 계란을 먹으며 가슴을 치면서 먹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 2012년을 지나오면서 마음이 답답하여 가슴을 치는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2012년 한국 사회를 정리하는 대학 교수들이 뽑은 사자성어를 보면 그새 개탁이었습니다. 이 말은 온 세상이 모두 탁해서 지위의 높고 낮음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바르지 않아 홀로 깨어있기 힘들다는 뜻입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혼탁하다는 것, 사실 어제 오늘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 이 혼탁한 세상에서 새로운 하늘을 시작하면서 또 우리는 얼마나 많이 우리의 가슴을 치게 될지, 또 우리 앞에 어떤 어렵고 힘든 일들이 전개되어 나갈지 우리는 알 수 없기에 사실 걱정이 앞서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새해 첫 주일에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교훈적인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목회자인 저에게 허락하신 축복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권을 가지고 사랑하는 염천가족 모든 분들에게 축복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답답하여 가슴을 치시며 사시는 한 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들을 받으셔서 누리시면서 기쁘고 즐겁게 감사하시며 사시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마 지난 한 주간 우리가 가장 많이 인사를 하고 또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말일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다 복을 받으시라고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게 덕담을 하지만 무엇이 복이며 어떻게 그 복을 얻는가 하는 것은 그 누구도 쉽게 말해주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대부분 복 받기는 원하지만 복의 참된 의미를 모르고 또 누가 복을 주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만이 만복의 근원이시며 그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 말씀도 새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5가지의 복과 이 복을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하면 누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복이 무엇일까요? 5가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로는 장수와 평강의 복입니다.
여기 장수의 복은 그냥 단순히 우리가 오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안타깝게도 죽지 못해 산다, 그렇게 말하는 분이 계십니다. 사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말할 정도로 그의 삶이 지금 고통스럽다는 것이죠. 이 장수란 병들어 고통하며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시면서 기쁘고 즐겁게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야 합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합니다. 아무리 최고급 음식을 먹는다고 할지라도 마음이 괴로우면, 가정에 늘 불화가 있으면 장수할 수도 없고 사실은 살 맛도 나지 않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새해 여러분의 가정과 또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한 그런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장수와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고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즉 우리의 전인격입니다. 지정의. 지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동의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적으로. 또 정, 마음으로 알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의지적으로 내가 이 말씀대로 명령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 지정의를 다 동원해서 전인격적으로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2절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고 평강의 평강의 복을 더해 주시는 그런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온 인격으로 주의 명령을 순종하여 지켜가는 가운데 장수와 평강의 복을 더해 누리시는 복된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복입니다. 이 땅에는요, 언제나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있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 있습니다. 있어서는 안 될 암적인 존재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너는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너는 꼭 있어야 될 사람이라고 그렇게 인정받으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은총이라는 말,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서 마음으로 호의를 베푸는 것을 말합니다.
미워하고 무관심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나를 정말 사랑해서, 누군가가 나를 정말 사랑해서 나에게 사랑으로 마음으로 다해서 호의를 베풀어 주는 것, 그게 은총입니다. 그리고 여기 귀중 여김을 받는다는 말은 너는 우리 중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다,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우리의 존재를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를 사는 동안에 여러분 주위의 사람들에게 너는, 당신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은총과 귀중 여김을 받게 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이 은총과 귀중 여김을 받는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3절 말씀에서처럼 인자와 진리가 나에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나의 목에 매며 나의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여기 인자라는 말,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마음, 너그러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 따스한 인격을 가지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진리란 진실하고 정직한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 인자와 진리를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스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정직하게, 진실하게, 성실하게 이웃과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인자와 진리를 가지고 살아갈 때에 그리하면 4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여김을 받는 복을 허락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인자와 진리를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은총과 귀중여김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위의 이웃들도 우리에게 은총과 귀중여김을 베풀어 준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길을 지도함 받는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단 5분 후에 무슨 일이 날지 우리는 알 수 없지요. 세상 만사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45장 7절 말씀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앞길이 평탄할지 먹구름이 끼일지 울퉁불퉁한 비포장길이 될지 아니면 아스팔트가 깔린 고속도로가 될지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는요 하나님의 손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의 모든 길이 그곳에 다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5절 6절 말씀에서처럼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으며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완전히 맡겨드리고 무슨 일이든지 그 가운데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6절 후반절 말씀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는 그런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길을 지도해 가시면요, 우리 앞길은 평탄해집니다. 이 한 해 동안에 여러분의 인생길이 평탄한 인생길이, 형통한 인생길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는 건강의 복입니다. 건강은 누구에게나 복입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 우리는 늘 건강해야 합니다. 정말 2013년 한 해 동안 병원 가시지 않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는 의사 선생님 여러 분 계시는데 병원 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은 모두 건강하시고 우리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병이 걸려서 우리 예수 잘 믿는 우리 의사 선생님 계시는 곳으로 가서 의사 선생님께 병을 낫게 하는데 우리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제가 낫게 한 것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 말을 듣게 되어서 의사 선생님을 통해서 병도 낫고 교회로 오게 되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건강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건강하고 싶다고 해서 건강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서처럼 스스로 교만하여 어리석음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든 악에서 떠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손안에 우리의 희로애락, 생로병사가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망케 할 수도 있고 죽어있는 우리를 살릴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리고 악을 떠나야 됩니다. 악이 무엇입니까? 악은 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 말씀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합니다. 예, 죄 짓지 않더라도 어떤 모양만이라도 우리는 다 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물론 8절 말씀에 그리하면 없지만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복인데요, 골수를 윤택하게 하는 그런 건강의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혹 지금 질병 중에 계시는 분들에게 계십니까? 낙심하지 마시고 더 열심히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나 여호와는 치료하는 여호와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2000년 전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의 모든 약한 것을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경외하게 되면 우리는 분명히 치료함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땅에서 약 중에 최고의 약이 무슨 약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잘 아시죠? 잘 모르십니까? 약 중에 최고의 약. 예, 구약, 신약 두 개입니다. 이 구약, 신약 이 두 약만 잘 섭취하셔도요, 새해 여러분 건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죄와 담을 쌓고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면 병과도 담을 쌓고 살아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골수가 윤택하여 건강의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풍요로움의 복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가난하게 사는 생활 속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죠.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그러지 않습니까? 사실 가난 속에도 유익이 있고 많은 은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난도 어느 정도의 가난이지 먹을 것이 없어서 며칠씩 굶어야 하는 가난이라면, 그리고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도리가 있는데 그 도리도 못할 만큼 그렇게 궁핍한 삶을 살아간다면 그 가난은 결코 축복일 수 없을 것입니다. 너무 부자여서 하나님을 무시할 만큼 교만해져도 안 되겠지만은 여러분 모든 삶이 풍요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해인가요? 우리 한동안 참 유명했습니다. 이 말. 만날 때마다 우리 새해 인사 그렇게 했죠. 여러분 부자 되세요. 여러분 아마 어떤 은혜에 광고 카피, 그런 카피가 있었습니다. 부자 되세요. 여러분 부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의 부자, 믿음의 부자, 인격의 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풍성히 드리는 믿음의 부자, 이웃에게 넉넉히 베풀고 나누는 인격의 부자, 자신도 윤택한 삶을 사시는 그런 부유함, 이 한 해 동안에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오늘 9절 말씀에 보니까 물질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이 언제나 최고의 것, 최상의 것이 되어야 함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말씀대로 바른 헌금 생활을 해야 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하면 10절 말씀에서처럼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풍요로움의 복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증명이 된 말씀들입니다. 특히 유대인들, 아직도 그들은 예수님을 잘 믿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구약의 말씀대로 첫 열매를 늘 하나님께 드립니다. 양의 첫 새끼, 곡식의 첫 열매, 첫 달의 월급, 처음 난 자식, 모두가 의례히 하나님의 것인 줄을 알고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게 배우고 그렇게 실천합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습니까? 지금도 미국 경제의 절반 이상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맡긴 예금을 인출한다면 세계의 은행들이 문을 닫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늘 물질에 있어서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물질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가지시고요, 또 바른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함께 하심으로 또 새해에 물질의 고통에서 벗어나 물질의 풍요로움을 누리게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장수와 평강의 복, 은총과 귀중 여김을 받는 복, 우리의 길을 지도함 받는 복, 건강의 복, 풍요의 복, 하나님께서 2013년 새해에 우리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은혜의 복들입니다. 약속하신 주의 말씀을 바르게 순종하고 바른 신앙을 고백하고 바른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귀한 복들을 받아 누리시는, 그래서 행복하게 사시는 2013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해 첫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복을 생각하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잠언 3장 1절부터 10절까지 이 귀한 말씀 우리가 마음속에 잘 새기게 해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말씀대로 복받는 2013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